부가가치세 더 적게 내거나 더 많이 환급받는 방법은 없을까요? 사업에 필요한 차량을 사는 경우 모든 비용이 다 매입세액에 공제 가능하게 되어 매우 유리합니다. 7월은 부가가치세 신고 납부 기간이죠. 어떻게 하면 부가세를 적게 내거나 환급을 많이 받을 수 있을지 가장 궁금하실 텐데요. 이번 영상에서 많이들 헷갈려 하시는 사업자의 자동차 관련 부가가치세 공제받는 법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국세청 근무 시절에 부가가치세 환급 시즌이 되면 자주 발생되는 민원 중 하나가 옆가게 사장은 자동차 사서 부가세를 환급받았는데 왜 내 차는 환급이 안 됐냐고, 전산 오류가 아니냐, 공무원들이 일을 똑바로 하는 게 맞냐는 등 항의를 하시는 분들이 종종 볼 수 있었습니다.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반드시 알아야 할 것 중 하나가 바로 업무 관련 차량 구입 시 매입세 공제 대상 여부입니다. 왜냐하면 사업용 차량의 부가가치세 매입세 공제되는 기준은 딱 하나, 차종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만큼 차종이 중요합니다. 세금 관점에서 보면 차량은 두 가지로 구분됩니다. 첫째, 개별 소비세가 과세되는 차량. 개별 소비세가 과세되는 차량은 기본적으로 매입세 공제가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개별 소비세가 과세되는 차량이라 하더라도 운수업, 자동차 판매업, 자동차 임대업, 운전학원업, 경비출동 차량에 이용하는 경비업 등의 업종은 직접 영업에 사용되는 것으로 매입세 공제가 가능합니다. 둘째, 개별 소비세가 과세되지 않는 차량인데요. 앞서 말씀드린 업종 외의 경우 매입세에 공제되는 차량이 바로 두 번째에 해당되는 개별 소비세가 과세되지 않는 차량인 것입니다. 매입세에 공제되는 차량은 크게 5가지입니다. 9인승 이상 승용차 및 승합차, 배기량 1000cc 이하의 경차, 길이가 3.6m 이하, 폭이 1.6m 이하인 전기차, 화물차나 밴형 차량, 마지막으로 125cc 이하의 오토바이가 바로 매입세 공제 대상 차량인 겁니다. 기본적인 전제 조건은 사업에 사용한다는 가정입니다. 이처럼 사업에 필요한 차량을 사는 경우 매입, 주차료, 유류비, 수리비, 임차비 등 모든 비용이 다 매입세에 공제 가능하게 되어 매우 유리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현대자동차의 스타렉스 9인승, 12인승, 밴은 가능하지만 산타페나 아이오닉, 팰리세이드 같은 대형 SUV 차량은 공제 대상이 아닙니다. 기아자동차의 카니발 9인승, 11인승은 가능하지만 스포티지, 모하비, 소렌토 차량은 해당되지 않습니다. 모닝, 레이, 스파크, 마티즈 같은 경차는 해당 차량이고요. 쌍용차의 무쏘 밴, 렉스턴 스포츠, 액티언 스포츠, 코란도 스포츠 5인승도 화물차로 분류되어 가능합니다. 그럼 매입세 공제 차량을 이용하면 얼마나 절세가 될까요? 부가세는 매출세액에서 매입세액을 빼서 납부할 부가가치세를 계산되는데, 예를 들어 사업자가 카니발 9인승을 5년간 장기 렌트했을 경우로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부가세 포함된 월 렌타료가 66만원인 경우 부가세인 6만원 곱하기 60개월 총 360만원의 매입세 공제가 됩니다. 또 다른 방법으로 카니발 9인승을 부가세 포함해서 4천만원에 구입했을 경우에 공제액은 약 363만원이 됩니다. 매입하는 경우와 렌트의 차이는 한 번에 공제받냐 나눠서 받냐 정도의 차이로 보시면 됩니다.
비사업자와 비교한다면 부가가치세 공제액과 법인세 또는 소득세 절세액만큼 자동차를 싸게 사는 효과가 있습니다. 개인 사업자나 법인은 가능하다면 부가가치세 매입세에 공제 가능한 차량을 활용하여 환급뿐만 아니라 차량의 이용, 유지에 들어가는 비용도 매입세액에 다 공제가 되니 세금 측면에서 유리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부가가치세에서 공제되지 않는다고 너무 실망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법인세 또는 소득세에서 비용 처리로 절세가 가능하니 다음 영상에서는 법인세와 소득세의 차량 관련 비용 처리에 대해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을 한 줄로 요약하자면 부가세 환급받는 차는 따로 있다입니다. 사업자라면 세금 공부는 필수일 것입니다. 대표님들도 모두 세금 아끼고 사업도 번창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더 유익한 세금 정보를 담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당신의 자산을 늘려주는 꼭 필요한 세금 정보, 돈 버는 세상 박세론이었습니다.